아, 가차 비비안 나와라. 제가 일단 정리 좀 하고. 그 사이에 전설 용사가 좀 많이 늘었어. <laughs> 다이아가가 122개 그 사이에. 아, 끔찍해. <clears throat> 얘도 땄고, 얘는 뭐 지금 알렙 찍었어요. 좋아서. <laughs> 생각보다 좋더라고. 그래서 잔다르크가 필요해가지고 지금 잔다르크도 키우고 있고, 얘도 있고, 얘도 있고. 네, 전설용사는 이제 <clears throat> 중국 입맛이 안 맞아요, 저한테는 개인적으로. 일단 가차를 질러볼까요? 20번이니까 충분하네요, 공간이. 제가 필요한 거는 비비안이기 때문에
ブリ ジットショップへようこそ。
<clears throat> 비비안 나와야 되는데, 자, 갑시다. 하나, 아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이씨, 여덟, 아홉, 제발 마지막에 뭐 뜰까? 스킵! 아이씨, 이게 뭐야. 아, 한 번 더 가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오, 여덟, 오성반만 진짜 제발 비비. 아, 베아트리체 있는데. <laughs> 있는데 또 왜 나와. <laughs> 베아트리체 있다고.
また来てくださいね。
<laughs> 아, 내 다이아 내놔. 그 사이에 뭐가 생겼어.
イベント、イベントの
그 와중에 불꽃의 정령이나 이런 것만 레벨업만 한 것 같아. 얘도 그렇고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다. 짜장면 어디 음식인지 아냐고요? <laughs> 몰라. 지금 제 멘탈이 지금 안 좋아요. 제가 알기로는
図書館。
중국은 아니고 우리나라 아니야?
面白い。
지금 용사가 베아트리체가 만렙이 있는데 여기에 베아트리체가 하나 더 생겼어. 이거 어떡할 겁니까? 그래도 얻었다면은 아벨? 얘는 비영량이 좋은지, 아, 얘구나. 얘도 키워볼 만한 가치가 있는지 한번 봐야겠어요. 그나저나
ブリジットショップ、また来てくださいね。
말레 찍은 게 생각보다 많은데? 네, 지금 말레 찍은 거는 표시가 나기 때문에 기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별로 없네? 잘가. 필요 없어, 저리가. 네, 내일 개강제 할 거예요. 지금 빵만 더럽게. <laughs> 나 그냥 가차 지른 거 그냥 빵 산 거 같아. 이게 뭐야. 화풀이나 해야지. 가차에 실패한 나의 분노를 느껴라.
お守りします。今です。
아휴, 가차가 실패하는 거 지금 분노가 느껴져요. 일단은 내일 개강대 익히도록 할게요. 지금 매우 기분이 안 좋네요. 내가 이러려고 다이아 100개를 모았나. <laughs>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방송은.